물론 잃으면서도 다 배우고 또 그 와중에 얻는 것들이 있었지만 처음 느꼈었던 거는 친구를 잃었고 나를 온전한 나로 봐줄 수 있는 사람들을 잃었고 자유를 잃었다고 느꼈었어요. 맨 처음엔 그랬어요.
제가 예전에 한번 힘들다고 어머니 아버지 앞에 가서 운 적이 있어요. 그때 외롭다고 생각할 때였었던 것 같아요. 어머니 저는 친구도 없어요 얘기하면서 저는 주변에 친구를 두려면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뭔가 사람들이 그냥 온전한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었었던 것 같아요. 한 번쯤 나한테 뭐 좀 물어봐 주는 사람이 왜 없지 이런 생각을. 가수고 연예인이고가 아닌 너는 어때? 우리는 이런 물음표를 가지고 사는데 너는 어때? 이런 것들 대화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기를 바랬었던 것 같아요.
사실 데뷔 때는 이런 것도 다 필요가 없었어요. 아, 괜찮다. 다 필요 없고 내가 할 거야. 약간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하고 있는 게 너무 중요해서 내 옆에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든 저를 떠나가든 중요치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중간쯤 오니까 외로웠고 그렇게 또 외롭다 보니까 옆에 사람들이 보이더라고요.
오케이, 지민아 형 1등.
Wow. Look. 3년의 삶 참 짧고도 길었지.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은 추억의 기억이 막 떠오르곤 해.
오케이. 아씨. 오케이.
떠날 때가 되니까 사용의 흔적들
1등 했네.
뭔가 계속 연습하게 하고 버티게 하고 팀에 들어가고 싶어하고 이런 감정을 가지게 해줬던 게 멤버들이어서 이제 멤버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셨죠. 그럴 필요 없고 다 똑같이 모자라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고 같이 해나가면 된다 이런 얘기를 옆에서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
무언가를 확실하게 잃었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그러면서 또 얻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들의 말 중에 하나는 너는 멤버도 있고 나도 있고 쟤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정도면 너 괜찮게 살지 않았어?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를 들어 친구를 잃었으면 그러면서 정말로 소중한 친구들을 다시 알게 되고 또 사귀게 되고 자유를 잃었다 했지만 더 자유로운 곳에서 놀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성장하면서 또 배웠던 것 같아요.
Old or new, new or old, that shit ain't important.
What's important is that we still breathe and live in the same place. So let's move on.